아빠, 아빠 이거 먹으면 난 생일 선물 또 이거 받아요.
응? 또 받았어?
응.
레고?
그러면 어제 만들다 만 건 어떡해?
그것도 다 만들어야지, 일단.
어떡해! 두 개나 있는데. 나는 놀잖아, 나도.
어따?
이걸 우리가 망고를 다 만들고 내일 또 이걸 뜨는 거야.
누른 다음에.
그래, 그렇게 하자. 좋은 생각인데?
응. 내일 아빠 회사 가?
가지.
왜?
<laughs> 일하는 날이니까 가지.
아, 난 멍멍이 키워.
멍멍이 진짜 가지고 와?
아빠 그러면 같이 만들까? 이거 우리가 만들자.
우리,
같이 만들까?
아니, 우주선 먼저 만들고.
그리고 멍멍이 놀아주고.
멍멍이 집은
멍멍이 집은 어떻게 만들어?
어디 있어? 없어?
소세지도. 그냥 나가 모르고 소세지를.
아버지.
아빠 그러면 나가 모르고 소세지를 이렇게 뒤집혔다 이쪽에.
응. 아이고.